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양평 옥천 육묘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요것은 김장배추 모종입니다, 여러분. 어, 작년하고 똑같이 예, 백오 구에 했고요. 네, 이렇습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배추 모종을 잘 사셔야 됩니다. 네. 이게 지금 음, 씨앗이 칠월 삼십일 날 들어갔어요. 여기 보시면 네, 이렇게 칠월 삼십일 날 들어갔거든요. 네, 그렇죠. 자, 김장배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김장배추 맛은, 네? 네. 맛을 좌우하는 것은 모종입니다. 원자재가 배추이기 때문에 배추 모종이 좋아야지 김장배추가 무르지도 않고, 예, 맛있는 것입니다. 예, 모종이 잘못되면, 모종이 잘못돼 있으면 거기다 아무리 좋은 양념을 갖다 때려 본들, 예, 김장김치가 맛이 없거나 무르거나 아니면 음, 남아서 버리게 되는 것이고요. 아, 요거는 지금 현재까지 예, 씨앗 묵은 상태 물만 주고 키운 것입니다. 아, 자라면서 모종 키우면서 뭐 이것도 주고 저것도 주고 많아요. 그렇죠? 네, 워낙에 뭐 영양제도 많고 많으니까, 예, 그렇게 많이들 주고 키우는 것보다 아무것도 안 주고, 예, 원상태로 키우는 것이 가장 힘든 것입니다. 네, 이렇게 작년하고는 좀 틀리게 올해는 좀 더 키가 작으면서 더 짱짱하게 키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봄밭에 가서 이파리 처지는 것을 방지하려고, 예, 그렇게, 예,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다음에 보실 것이 이것이 브람 삼 호입니다. 요 하얀색 포트. 이것도 역시 같은 날 칠월 삼십일 날 넣습니다. 아, 브람 삼 호는 역시 네, 이렇습니다. 이렇게, 아, 쉽게, 쉽게 말씀드리자면 모종 상태에서 이 완, 이게 이렇게 올라와야 돼. 잎성이 이렇게 위로 쳐져야지 바닥에 누워서 옆으로 확, 예, 누워 있으면, 예, 걔네는 보나 마나 김장 하나 마나 백 퍼센트 맛이 없을 것입니다.
예, 그것은 장담을 합니다. 소비자가 모르는 게 있습니다. 예, 안전한 먹거리, 예, 요거는 역시 브람 삼 호고요. 안전한 먹거리를 위해서, 예, 예, 좀 높은 데서 키우고 있습니다. 모종 자체를. 예, 그래서, 아, 좀 더위에 좀 강한 편입니다. 그리고 요것은 브람 플러스. 예, 까만색 원판, 테두리 하얀색이나 노란색이 없는 요거 원판은 브람 플러스입니다. 네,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예, 이렇습니다. 심는 시기가, 예, 일률적으로 다 똑같아요. 거의 비슷비슷해. 뭐냐면 팔월 이십일부터 심기를 시작하세요. 근데 그때 심으시면, 아, 저는 답이 없습니다. 일찍 심으면. 왜냐하면 나중에 가을 돼 가지고 날씨가 따뜻하면 그러면 봄밭에서 물러서 나가 자빠지는 이유가 일찍 심어서 그런 거고요. 어, 이십 일 날 심었다 그래도, 어, 어, 모종에 문제가 있는 것들은 안 크죠. 예, 해가 뜨나 달이 뜨나 이파리 잎이 이렇게 꼿꼿이 서 있습니다. 예, 그거는, 어, 짱짱하게 잘 키웠다라고 생각하시는데 맛으로, 김장 김치 맛으로 보면 파입니다. 예, 그런 거 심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예민하다고 보시면 돼요. 어, 여기다가 뭐, 어, 어, 이상한 거, 뭐 이런 거, 예, 그런 거 주면 백 퍼센트 맛이 없다. 예. 그래서 자제분들이 모종을 잘못 사서 심으면 갖다 먹으래도 안 갖다 먹고, 예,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예. 이렇게 저희 모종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게 순차적으로 놓았어요. 순차적으로 놓아서, 예. 그래서, 음, 지금 온지 며칠인지 모르겠는데 여하튼 십, 한 삼, 사 일은 된 것 같아요. 아, 이제 십오 일 지나서 이제 십육 일부터 지날 건데, 팔을 건데, 판매할 건데, 아, 그러니까 양평을 기준으로 아래쪽은 구월 삼일까지, 저는 이십팔 일 날, 올해는 작년에 늦게 심었어요. 구월 칠일하고 십사 일 날 이틀간에 심어가지고, 어, 통이, 예, 안 찰, 안 찬다고 생각하신 분들도 계셨지만, 계셨겠지만, 통이 다 잘 찼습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이쁘죠? 굉장히 이쁩니다. <clears throat> 반대편에 뭐가 있을까요? 반대편에 보자, 보자. 반대편에 이것은 네, 상추입니다. 네, 이렇게 상추. 네, 보이시죠? 네. 상추도 이건 청상추고요. 자, 요거는 적상추입니다. 네, 이렇게 적상추. 네. 그러니까 <clears throat> 만약에 저희 거 택배로 주문하시면 이십팔 일을 기준으로 생각하셔서 어, 빨라야 하루 이틀, 그 다음에 강원도 지역은 이십오 일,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거 말고도 어, 네, 요것은 무모종입니다. 아, 모종을 해서 무 모종을 심으면, 무를 심으면, 네, 무 뿌리가 대여섯 개씩 달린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예, 그분 말씀도 틀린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어, 무 모종을 해서 심으면 그렇게, 예, 말씀하신 대로 대여섯 개씩 달리는 게 있고, 직파한 것과 별 차이 없는 품종이 따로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 무 모종이 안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 잘 됩니다. 맛도 어, 기가 막힙니다. 어, 단맛도 아주 강하고요. 예, 단단하기도 하고. 예, 그래서 예, 이것은 무 모종이고요. 그러면 음, 배추가, 네, 배추가 문제인데요. 배추가 맛이, 이, 사다 심은 것이, 사다 심으신 것들이, 예, 정말로 맛이 있는지 없는지 아시려면 그럼 무슨 방법이 있느냐라고 어, 말씀하신 말씀을 이렇게 대문, 예, 물으신다면, 그러면 음, 구월 한 이십 일쯤 되면 이파리가 손바닥만 할 거예요. 예. 어, 그 전이라도, 예, 이파리 대여섯 장, 송잎 대여섯 장 나왔을 때 그 올라오는 잎 하나를 따셔서 씹어서 드셔보십시오. 아, 예. 문제가 있는 것들은 무지하게 씁니다. 아, 굉장히 써요. 그래서 어, 고라니 피해, 네, 고라니가 먹진 않고 그냥 뽑아서 후후 던져놔. 네, 뽑아놔. 아, 네, 그렇다면 그 배추는 맛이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고유의 맛은 씨앗부터 가지고 있어요. 브람플러스가, 네, 굉장히 고소하면서 단데 그 맛이 없던 맛이 중간에 생기는 게 아니라 뿌리, 그러니까 씨앗부터 가지고 있던 것들이, 예, 끝까지 가는 겁니다. 싹 떡잎 올라오면서부터 본잎 나오면서부터 본밭에 옮겨 심어서, 예, 절구어서 양념할 때까지 그 맛이, 예, 처음부터 끝까지 유지되는 것이 좋은 김장배추입니다. 모종이고요. 예, 그래서 어, 조금 있으면 많이들 사다 심으시는데요. 그렇게 감별하실 수가 있어요. 어, 손바닥만 할 때 속에서 나오는 이파리 하나를, 네, 따서 씹어서 어, 직접 맛을 보십시오. 네, 그러면 문제가 있는 것들은 쓰다, 굉장히 쓰다. 네, 그런 배추로 김장을 해봐야 아, 네, 맛이 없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 배추, 네, 맛있는 것들은 굉장히 달아요. 고소하면서 달아. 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